대한민국의 원자력 추진 잠수함을 반대하는 국내외 전문가들의 논리는? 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KKMD 방송을 제작 진행하고 있는 케빈입니다. 대한민국 정부가 원자력 추진 잠수함 건조에 대한 공식적 발표를 한 이후 세계 여러 나라의 반응을 알아보고 있는 대한민국 공격형 원잠 외신번역 시리즈도 어느새 마지막 삼 편을 맞이했네요. 미국의 소리, Voice of America는 미 국무부와 직접적인 관련성을 가지고 있는 국제방송입니다. 사회자유주의적 논조를 보이는 비비씨 월드 서비스와는 달리 미국의 소리는 자유보수주의적 태도를 가지고 있죠. 이 미국의 소리에서 대한민국의 원자력 추진 잠수함 보유에 대한 이슈를 직접 다룬 적이 있습니다. 이천십육 년 중반에 쓰여진 기사이기는 해도 대한민국의 원자력 잠수함 보유에 대한 미국 군사 전문가들의 시각을 그대로 가감없이 볼 수 있는 자료라는 점에서 중요한 가치가 있는 기사지요. 이천십육 년 구월 이십일일에 쓰여진 미 해군 전문가들 한국 핵 잠수함 도입 전략적 가치 저거 라는 제목의 미국의 소리 심층 취재 기사와 더불어 함께 살펴볼 국내 기사는 이천사 년 하와이 림팩 훈련에서 미국 항공모함과 이지스 구축함 등 서른여 척을 가상 격침시켰던 장보고함의 함장을 역임했던 이진규 예비역 해군 대령이 이천십칠 년 구월 이십일일 동아일보에 게재한 기사입니다. 미국은 그렇다고 쳐도 어떻게 국내 군사 전문가가 대한민국의 원자력 추진 잠수함 보유를 반대할 수 있다는 말이냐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요. 같은 사건을 분석하고 다른 사람에게 전파할 때도 사건의 전제를 정확하게 제시해야 오해의 소지가 없다는 점을 분명히 하고 이야기를 시작해야 할 것 같습니다. 어떤 전제로 사건을 보느냐에 따라 결론이 완전히 달라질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까지 대한민국의 공격형 원자력 추진 잠수함에 대한 프랑스, 호주, 미국, 그리고 국내 전문가들이 쓴 글을 읽고 나서 느낀 점은 해외 군사 전문가들과 대한민국 국민들의 원자력 추진 잠수함에 대한 전제 자체가 다르다는 사실이었습니다.
해외 군사 전문가들의 의견에는 항상 북한이 중심에 있습니다. 그들의 관점에서 대한민국이 직접적으로 접하고 있는 가장 큰 위협은 북한이며 북한의 해군력을 상대하기 위해서는 케이에스에스 쓰리급처럼 조용하고 민첩하면서도 전투력이 뛰어난 디젤 전기 잠수함만으로도 충분하다는 논리입니다. 하지만 공격형 원자력 잠수함에 대한 대한민국 국민들과 상당수 국내 군사 전문가들의 의견은 해외 군사 전문가들과 전제 자체가 다릅니다. 즉, 북한을 넘어서서 대한민국의 생존과 번영을 위협할지도 모르는 보다 넓은 범위의 가상적국에 대응하기 위한 전력까지 생각하는 입장에서는 빠르고 강력하며 무제한에 가까운 잠항 능력을 보유한 공격형 원자력 추진 잠수함이 필수가 된다는 뜻입니다. 결국 이는 대한민국의 해군을 연안 해군으로 제한할 것이냐, 대양 해군으로 확장할 것이냐의 문제와도 맞닿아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해군을 연안 해군으로 한정하고 보는 쪽에서는 원자력 추진 잠수함은 돼지목의 진주 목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좋은지는 알겠지만 사치스럽고 과하다는 것이죠. 반대로 대한민국 해군을 대양 해군으로 확장해야 한다는 입장에서는 원자력 추진 잠수함에 들어가는 모든 비용과 위험성은 당연히 감수해야 하는 것들이 됩니다. 대양 해군에 반드시 필요한 존재는 바로 항공모함 전단이라고 볼 수 있고, 원자력 추진 잠수함은 이런 항모 전단의 필수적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지금까지의 이야기는 순수하게 개인적으로 해외 기사들을 읽으면서 분석하고 생각한 결론이기에 저와 의견이 다른 분들도 있을 수 있다는 점 미리 말씀드리면서 미국의 소리의 이천십육 년 구월 이십일일자 기사 내용 중에서 중요한 부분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한글판도 있기 때문에 내용 전체를 읽어보고 싶으신 분들은 제가 공지 댓글로 올려놓은 링크를 따라가 보시기 바랍니다. 기사 내용은 노란색 글자로 표시됩니다. 미 해군 전문가들 한국 핵 잠수함 도입 전략적 가치 적어. 한국 내에서 핵 잠수함의 필요성을 주장하는 목소리가 높아가고 있다. 빠른 속도로 진행 중인 북한의 잠수함 탄도미사일 개발에 대응이 필요하기 때문이다. 하지만 미 해군 출신의 잠수함 전문가인 브라이언 클라크 전략예산평가센터 선임연구원은 미국의 소리에 핵추진 잠수함은 한국의 대응에 적합하지 않다고 말했다. 한반도 주변 해역이 넓지 않기 때문에 몇 주간의 잠항이 가능하고 소음도 핵 추진 잠수함에 비해 훨씬 적은 디젤 추진 잠수함이 대응에 더 적합하다는 것이다.
미 해군연구소에 따르면 현대식 디젤 추진 잠수함들은 수면 위에서만 엔진이 작동하고 물속에서는 충전된 전기 배터리를 사용하기 때문에 소음이 매우 작다. 클라크 선임연구원은 현대식 디젤 잠수함은 속도가 평균 이십 노트, 즉 시속 삼십 킬로미터로 우수한 데다가 자체 소음이 적어 한국의 전략적 가치가 더 높다고 말했다. 미국은 전 세계 오대양을 상대로 하기 때문에 잠항기간이 긴 핵추진 잠수함이 반드시 필요하지만 한국은 그럴 필요가 없다는 지적이다. 미 해군 전문가로 해군 필독서로 뽑히는 세계 전투함대 등을 펴낸 에릭 워타임 씨도 한국의 핵추진 잠수함 건조는 현명한 투자가 아니라고 말했다. 대양이 아닌 연안 방어는 소음이 적고 은밀성을 더 확보할 수 있는 디젤 잠수함이 효과적이란 것이다. 게다가 핵추진 잠수함은 가격이 매우 비싸고 관리도 힘들어 한국의 효용성이 낮다는 게 워타임 씨의 설명이다. 실제로 핵추진 잠수함과 디젤 잠수함은 가격을 비교하기 힘들 정도로 큰 차이가 있다. 한국이 오랜 잠항이 필요한 대양에서 작전을 수행하는 게 아니라면 이런 핵추진 잠수함은 불필요하다는 것이다. 워싱턴의 민간단체인 전략국제문제연구소 씨에스아이에스의 마이클 그린 선임 부소장은 북한의 잠수함들은 쉽게 탐지해 격침시킬 수 있다며 한국이 굳이 핵잠수함을 건조할 필요가 없다고 말했다. 북한의 잠수함들은 매우 낡고 소음이 커 음파 탐지만으로도 어렵지 않게 찾아낼 수 있다는 것. 미국의 전문가들은 탄도미사일을 발사할 수 있는 북한의 잠수함은 신포급 등 극소수에 불과하기 때문에 탐지와 추적이 어렵지 않다고 지적한다. 또 북한이 핵추진 잠수함을 건조하더라도 기술적으로 러시아나 중국의 일 세대 잠수함 수준 정도이기 때문에 소음이 크고 정교하지 못해 미국이 쉽게 탐지해 격침시킬 수 있다고 말했다. 미 해군은 광범위한 연안 지역에 수중 탐지 센서망인 시웹을 설치해 초계함과 대함 해상 초계기, 정찰위성, 지상 레이더와 연계해 적의 움직임을 파악하고 있다. 해군 전문가인 워타임씨는 한국이 천안함 사건 이후 수중 조기 경보망을 늘린 것으로 알고 있다며 이런 수동형 탐지 체계를 더 확장해야 한다고 말했다. 또 해상 초계기 능력도 더 강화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강조했다. 하지만 일부 한국 전문가들은 한반도 주변 해역의 수중 환경이 매우 거칠어 이런 제안들의 걸림돌이 적지 않다고 지적한다. 한국 해군 잠수함 전대장 출신으로 최근 왜 핵잠수함인가 란 제목의 책을 펴낸 문근식 한국국방안보포럼 대외협력국장의 인터뷰 내용을 들어보자.
백령도 쪽에 수중 조기경보망을 일부 배치한 것으로 압니다. 하지만 백령도 등 한국적인 연안 환경은 너무 백그라운드 소음이 높아서 작동이 제대로 안됩니다. 조류도 세서 효과가 거의 없고요. 북한이 원산과 신포에서 잠수함을 출항하면 동해가 넓어서 어디로 갈지 아무도 모르는 겁니다. 문 국장은 이런 한계를 극복하려면 결국 더 성능이 우수한 잠수함으로 대응해야 한다며 세계에서 가장 작은 핵추진 잠수함 가운데 하나인 프랑스의 이천육백 톤 배수량의 루비급 잠수함 같은 모델을 도입해야 한다고 말했다. 지금까지 이천십육 년 구월 이십일일에 미국의 소리에 실렸던 대한민국의 원자력 잠수함 추진에 대한 미국 군사 전문가들의 의견을 보셨습니다. 제가 이전에 지적한 대로 미국 군사 전문가들의 모든 의견에는 대한민국 해군은 북한에 대한 대응이 중심인 연안 해군이면 충분하다는 논리가 존재한다는 사실을 눈치채셨을 텐데요. 이번에는 국내 군사 전문가인 이진규 예비역 해군대령의 기사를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사 년 하와이 림팩 훈련에서 미국 항공모함과 이지스 구축함 등 서른여 척을 가상 격침시켰던 장보고함의 함장이었던 그는 어떤 의견을 개진했을까요? 요약한 기사 내용도 역시 노란색 글자로 표시됩니다. 원자력 잠수함 확보 현실적으로 별 실익 없어. 북한은 칠십여 척의 잠수함을 가지고 있지만 천구백육십, 칠십 년대에 옛 소련과 중국에서 만든 로미오급과 자체 제작한 상어급 등 소형 잠수정들이다. 다만 신포급과 잠수함 발사 탄도미사일의 등장으로 위협이 점차 커지고 있다. 이런 북한의 위협에 대안으로 부상한 것이 원자력 잠수함 확보다. 원자력 잠수함은 운항 속도가 삼십 노트 정도로 디젤 잠수함보다 빠르다. 그러나 한 척당 이조 원가량의 건조비와 첨단 기술이 요구되고 운영, 유지 비용도 크다. 원자력 잠수함 보유에 도달하기까지 여전히 난제가 산재하고 당장 사업에 착수해도 일 번함 전력화까지는 십 년 이상 걸린다. 잠수함은 첨단의 조선 능력과 산업 인프라 그리고 자금력을 충족하지 못하면 지금 만들어도 깡통 잠수함 신세가 된다. 잠수함은 전시와 평시를 막론하고 언제든지 코앞에서 적을 옥죄는 것이 기본이다. 이런 임무에는 에이아이피 잠수함이 안성맞춤이다. 특히 북한은 대잠 작전 능력이 매우 떨어져 우리 잠수함들의 행동이 더욱 자유롭다. 지정된 구역 안에서 맞붙는다면 에이아이피 잠수함이 원자력 잠수함을 이길 승산이 크다.
막대한 예산과 국가적 노력으로 원자력 잠수함 만들기에 몰입해 첨단 잠수함들을 삼류 무기로 전락시키고 패배주의만 키우는 우를 범하지 말아야 한다. 원래 목적대로 사용되지 못하는 잠수함들은 고가의 장식품으로 전락해 바다를 떠돌 뿐이다. 한반도 주변의 전장 환경에서는 원자력 잠수함이 만능이라는 설득력을 얻기 어렵다. 미국을 상대로 전쟁을 공언하는 북한에 원자력 잠수함의 효과를 기대하기도 어렵다. 원자력 잠수함은 통일 이후 여건 변화에 맞게 천천히 검토해도 늦지 않다. 한정된 국방 예산으로 시급하게 요구되는 미사일 방어체계, 정찰 감시와 정밀 타격 전력을 확충하는 것이 더 현실적인 문제다. 이진규 해군 예비역 대령의 주장은 아주 현실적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동시에 그가 주장하는 내용의 전제 역시 북한을 중심에 두고 있다는 사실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원자력 잠수함은 통일 이후에 천천히 생각해도 늦지 않다는 주장을 하고 있기도 합니다. 통일 이후면 대한민국이 상대해야 할 가상의 적국은 더 이상 북한이 아닌 다른 나라들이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지금까지 살펴보았던 두 가지 기사와 개인적으로 조사한 자료를 통해 원자력 추진 잠수함 보유에 반대하는 쪽의 논리적 근거를 정리해 보았습니다. 일. 북한이라는 가장 큰 당면한 위협을 상대하는 데 있어서 원자력 추진 잠수함은 너무 비싼 건조비와 유지비가 들어간다. 이. 한국 연안이라는 정해진 해역에서는 오히려 조용하고 민첩한 디젤 전기 에이아이피 잠수함이 더 전투력이 뛰어날 수 있다. 삼. 원자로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충분한 기술력과 자본이 없으면 관리마저 어렵다. 특히 미국과의 협정에 의해 이십 퍼센트 미만의 우라늄 농축만이 가능하고 핵을 재처리하는 기술과 시설을 갖출 수 없는 현재 대한민국의 입장에서는 핵 연료를 안정적으로 공급받는 것도 안전하게 폐기하는 것도 쉬운 일이 아니다. 사. 이론적으로는 무제한 잠항이 가능한 원자력 추진 잠수함이라고 해도 실제 현실에서 무제한 잠항이 가능하지 않으며 식량이나 군수의 보급을 받기 위해서 혹은 적진에서 적에게 탐지되었을 경우 도망쳐올 수 있는 곳을 마련할 필요가 있다. 이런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항공모함 전단이다. 즉, 항공모함 전단이 갖추어지지 않은 상태에서 원자력 추진 잠수함은 전략적인 가치가 매우 낮아진다는 뜻이다. 핵무기를 탑재한 원자력 추진 잠수함은 단독으로도 매우 높은 전략적 가치를 가질 수 있지만 일반적인 원자력 추진 잠수함은 동력만 원자력으로 공급받을 뿐 나머지는 디젤 전기 잠수함과 동일하다.
일 번과 이 번에서 논의되고 있는 원자력 추진 잠수함의 비싼 건조비와 유지비 및 가성비 문제는 우리나라의 경제력에 비추어 볼 때 여론에 따라 결정이 될 수 있는 선택의 문제라는 생각이 들지만, 핵연료 문제와 항공모함 전단의 문제는 우리 모두가 충분히 고려해 봐야 할 주제라는 생각이 듭니다. 원자로의 크기를 줄이고 안정적으로 양질의 핵연료를 공급받기 위해서는 이천십오 년에 개정되었고 이십 년 뒤인 이천삼십오 년에 다시 협의할 한미 원자력 협정을 제대로 성사시키는 것이 무엇보다도 중요해집니다. 즉, 미국과의 원활한 협상을 할 수 있도록 치밀하게 계획된 외교적 정책적 노력이 필요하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제가 일부에서 이천삼십오 년 한미 원자력 협정이 매우 중요하다는 언급을 했던 것이죠. 개인적으로는 무조건적인 반미나 친미는 둘 다 경계해야 할 대상으로 보고 있습니다. 미국과의 동맹관계는 매우 중요한 안보 자산이며 우리나라의 경제적 발전과 자주국방력을 키워나가기 위해서는 잘 이용해야 할 지렛대입니다. 미국 언론들도 대한민국을 그 어느 나라보다 신뢰할 수 있는 동맹이라고 표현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우리나라의 안보와 국방을 미국에만 기대는 태도는 바람직하지 않겠죠. 길다면 길고 짧다면 짧은 미래인 이천삼십오 년에 다시 협의될 한미 원자력 협정에서 줄 것은 주고 받을 것은 받을 수 있는 현명한 외교 능력을 그때 정부가 보여줄 수 있을까 궁금해집니다. 마지막으로 많은 시청자들이 헷갈려 하시는 듯해서 노파심으로 다시 강조하는 부분이지만 핵무장 잠수함과 원자력 추진 잠수함은 엄연히 다른 개념입니다. 전략 전술급 핵무기를 장착한 잠수함을 핵무장 잠수함이라고 부릅니다. 이 핵무장 잠수함 중에서도 원자력으로 추진되는 잠수함이 강력한 비대칭 억지력을 보유하는 잠수함이 되는 것이며 단독으로 작전하는 것이 가능한 잠수함입니다. 현재 우리나라가 건조하려는 잠수함은 당연히 원자력 추진 잠수함입니다. 핵무기가 없으니까요. 따라서 원자력 추진 잠수함의 능력을 최대한으로 끌어내기 위해서 항공모함 전단이 필요하다는 이야기가 나오는 것입니다. 미국, 프랑스, 영국, 러시아, 중국 등 원자력 추진 잠수함을 보유한 나라들은 대부분 항공모함 전단을 함께 운용하고 있습니다. 항공모함 전단을 보유하지 못한 대한민국에게 있어 원자력 추진 잠수함은 그래서 시기상조라는 분석들도 나오고 있다는 점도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순서상으로 볼 때 항모 전단이 먼저라는 것이죠.
개인적으로 이진규 예비역 해군 대령의 의견에 약간의 반대 의견이 있습니다. 전력화하는데 십 년 이상의 시간이 걸리는 원자력 추진 잠수함이라면 통일 이후 너무 늦지 않는가라는 반론입니다. 게다가 항모 건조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지금 이때 만약 공격형 원잠이 필요하다고 판단된다면 같이 시작을 해야 비슷한 시기에 전력화가 가능해질 테니까요. 물론 그 과정 중에 수많은 시행착오를 겪어야 할 것이라는 점은 불을 보듯 뻔한 일이긴 합니다. 이로써 길고 길었던 대한민국의 원자력 추진 잠수함 보유에 대한 해외 언론과 국내 언론의 시각들을 삼 부작으로 살펴보았습니다. 삼 부작을 연속으로 재생한다면 오십 분에 달하는 러닝타임이 나올 것 같네요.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Kevin's Military Channel 케이케이엠디.